오늘 작업은 몇 킬로 해야 돼?
오늘 생가는 육십 킬로그램니까 여섯 박스 당일로 쭉쭉 보내고.
그날 그날 해갖고 줘야지 싱싱하고 좋긴 좋더라고.
그렇지.
귀농 오 년차 농부 경아 씨네 유자 농장은 수확이 한창.
아니, 유자 청을 담은데 좋은 거 담은 게 확실히 맛도 틀리고 백향과를 좀 넣어가지고 지금 내가지고 섞어서 해주면 향이
응. 그럼 일 대일로 넣어요? 백향과 유자?
조금 좋지. 앞으로 이 청을 하면 그런 식으로 해봐요.
그러니까. 와, 너무 멋지다.
경아 씨는 유자 재배뿐 아니라 고흥을 알리기 위한 관광업까지 진행 중인 열정 농부인데요.
고흥으로 오시면 저희가 뭐 여러 가지 체험들을 많이 이렇게 프로그램에 준비를 해놓고 있어요.
슈퍼우먼 경아 씨의 황금빛 유자 농장으로 초대합니다.